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입니다. 1절부터 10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 말씀을 보면 어떤 한 여인이 나오는데 이 여인이 어떠한 모습을 보여줍니까? 갑자기 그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가 예수님께 향유를 붓는다는 거예요. 그러자 제자들이 난리가 난 거죠. 왜냐하면 그 향유의 값이 오늘 기록을 보니까 300데나리온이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금액은 당시 노동자의 1년 연봉에 해당되는 아주 비싼 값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여인이 이 비싼 향유를 한 번에 지금 예수님께 붓는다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아주 조금씩만 발라서 사용하는 것이 향유인데 그 향유를 아끼지 않고 지금 예수님께 들이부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어떠한 말을 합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이러한 행위를 저지르고 있는 이 여인이 낭비하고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줄 수 있는데 그렇게 그 비싼 향유를 다 부어 넣어 낭비를 왜 하는지 그렇게 말하면서 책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어떠한 말을 하십니까? 이 여인을 나무라 하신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을 변호하셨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여인을 지금 칭찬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칭찬했습니까? 8절 말씀을 보니까 이 여인이 예수님의 장래를 위함이라 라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뜻이 뭡니까? 이 여인이 예수님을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신다라는 그 소리를 듣고 이 여인은 그 사랑하는 마음에 주님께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드렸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 여인은 지금 자신의 사랑을 예수님께 표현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께 자신의 사랑을 보일까 한 거죠. 그래서 그 비싼 향유를 다 쓰는 것이 이 여인에게는 하나도 아깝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여인과 상반된 인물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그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인 가룟 유다입니다. 여러분, 이 가룟 유다가 어떠한 모습을 보여줍니까? 예수님을 팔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에게 가서 예수님을 팔 테니까 얼마를 줄 것인지 그렇게 묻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거짓 증언이 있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법정에 고소해서 예수님을 죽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가룟 유다는 지금 그러한 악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떤 한 여인은 지금 예수님께 어떻게 하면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드릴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고 있는데 지금 예수님의 제자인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통해 어떻게 하면 자신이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 이것만을 지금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 상반된 모습인 거죠.
여러분, 그러나 이렇게 상반된 모습이 있지만 여러분, 어떠한 모습이 복받는 모습이고 어떠한 모습이 구원받는 모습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의 이 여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9절 말씀을 보면 아주 중요한 기록이 있습니다. 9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지금 이 여인은 놀라운 복을 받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행한 일이 기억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렸던 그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의 모범이 되고 신앙의 모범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흘러도 이 여인은 잊혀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실제로 2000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그 여인은 잊혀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2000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지만 교회마다 이 여인을 빗대며 우리가 이 여인처럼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선포가 되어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 여인은 놀라운 복을 받은 겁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우리에게 어떻게 기억되어 있습니까? 교회를 다니던 안 다니던 가룟 유다는 배신자로 또 아주 악한 자로 우리 머릿속에 기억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에 여러분, 우리는 당연히 가룟 유다가 아닌 이 여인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께 아낌없이 우리의 인생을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정말로 하나님께 아낌없이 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분으로 여러분 여겨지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저 예배 출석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그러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내 삶을 전부 맡겨드릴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내 삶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고 그분께 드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이렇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삶은요, 오늘 이 여인이 구원받고 그렇게 기억되어지는 것처럼 우리도 구원받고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 시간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되길 원합니다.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통해 뭔가 얻으려는 악함이 아니라 이 여인처럼 예수님께 아낌없이 드리고 그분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아낌없이 우리의 인생을 드리게 하시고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이 여인이 기억되어지는 것처럼, 하나님께 쓰임받은 것처럼 우리도 기억되어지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러한 놀라운 복을 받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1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